천안시가 충청남도, 아산시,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천안아산 KTX 역세권 R&D 집적지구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집적지구 조성 사업은 경부선 축의 새로운 지식융합 거점을 마련하고 제조업 중심인 충남 산업의 질적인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천안아산 KTX 역세권 R&D 집적지구 조성 사업은 천안시 불당동과 아산시 탕정면 역세권 일대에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 년간 삼천이백억 원을 투입해 지식산업센터, 국제컨벤션센터, 융합 R&D 연구센터, 기업연구소 집적단지 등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이를 위해 충남도청에서 집적지구 조성사업 관계기관들이 서로의 역할을 확인하고 상호 협력하기 위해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천안과 아산 인접해서 어, 많은 공장들이 중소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런 중소기업들에서 필요로 하는 것이 R&D 시설인데 그러한 시설을 우리 정부와 우리 충남도에서 적극적으로 유치를 해줘서 이것을 통해서 아마 지역의 산업이 굉장히 많이 발전할 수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협약식에서 천안시는 불당동 시설용지 일부를 매입 공급하고 기능지구와의 연계로 산업 인프라를 조성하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충청남도는 지식산업센터, 국제컨벤션센터, 연구개발특구 등 공공인프라를 조성하는 데 합의했고, 아산시는 탕정면 일원의 공공시설과 연구지원용지 등 인프라 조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한국토지주택공사는 공공시설 입지를 위해 불당동 부지를 우선 조성하고 집적지구 조성에 필요한 사항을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관계기관들은 집적지구 조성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실무협의회도 지속 운영할 방침입니다. 시는 이번 집적지구 조성 사업이 완료되면 천안이 지방분권시대 핵심 성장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